깜짝 놀랐어요, 지금.
네네. 아, 뭐 이게 뭐 이제 뭐 답답하시면, 너무 답답하시면 벗으셔도 되고요. 네네. 아, 지금 딱 걸치시고. 아, 좋습니다. 네, 아, 좋습니다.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갖고 오겠습니다. MBC 아이돌 라디오는 어디서 방송되죠?
MBC 라디오.
오! 성시원이, 네 퍼뜩 안기 나오나? 미역국 다 식는다고.
안 먹는다.
와!
아, 싫어하는 사람이랑 억지로 안 먹노. 안 먹는다.
마라카노! 야, 너 시발도 꼬맹이냐, 가시나야?
아저씨 누군데, 얘?
오, 사투리가 정말, 아, 찰지시네요.
네, 대구 사람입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은요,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장면은 정은지 씨와 서인국 씨의 1997의 명장면이죠. 자, 그 부분 한번 저희가 한번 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서인국 씨입니다. 예. 네, 오늘 유정이한테 고백받았다.
들었다.
에, 어찌하지?
언니는 어떤데?
모르겠다. 만나지 말까?
그걸 왜 나한테 묻는데?
에, 만나지 말까? 만나지 말까?
원하는 게 뭔데?
만나지 마라, 캬. 그렇습니다. 아, 이 장면 정말 명장면이었죠. 네, 이 장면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? 네. 자, <laughs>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자, 조이 씨.
저는 빨간 미션을
아니시야. 빨간 미션의 정체는 저세상 텐션 귀요미 보여주기.